밀에 따르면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개인의 자유를 막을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상대방을 간섭함으로써 그 사람의 도덕적 이익이나 물질적 이익이 올라가는 경우라 할지라도 그를 간섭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온정주의적 간섭에 반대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거나 더 행복하게 만든다고, 또 다른 사람이 볼 때 그렇게 하는 것이 현명하거나 옳은 일이라는 이유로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무슨 일을 시키거나 금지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악영향을 주는 행위에 대해서만 사회가 간섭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 즉 자신의 몸이나 정신에 대해서는 각자가 주권자입니다. 밀에 따르면 나의 주인은 나입니다. 그렇다고 밀이 자유의 원리를 모든 사람에게 적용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이 원리가 정신적으로 성숙한 사람에게만 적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굳이 부인할 필요는 없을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자유의 제한을 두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그는 미개사회의 사람들도 제외하였습니다. 미개한 사람과 미성년자를 동일하게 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을 개명시키기 위해서는 독재도 정당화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유인이라는 오늘날의 관점에서 본다면 밀의 주장을 모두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밀은 정신적 성숙을 자유인의 조건으로 삼았지만 실제 역사에서 자유인의 조건은 신분과 재산이었습니다. 근대 이전에는 신분이 자유를 결정했습니다. 고대 아테네 민주주의에서도 극소수 자유인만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정치 참여가 곧 자유의 징표였습니다. 자유는 정치 참여와 동일시되었습니다. 봉건적 신분제가 없어진 근대사회에서도 초기에는 재산이 자유의 조건이었습니다. 투표권을 일정한 재산을 가진 사람에게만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모든 제한은 사라졌습니다. 과거와 비교하면 오늘날 우리는 자유를 누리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자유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는 바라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는 두려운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내가 자유로워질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